정남향 삼십칠 평형 쓰리룸 분양가 이억 후반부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만 소개하는 스테이나인 하우스 리뷰어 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파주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다섯 개 동 대단지 신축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일단 보시면은 지금 주차 공간이 널널해요. 세대당 한 대씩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자, 위에 보시면은 한 대씩 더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거는 본 영상에서 나오니까 꼼꼼하게 영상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분양가부터 말씀드리면 자, 삼억 극초반입니다. 분양가는 삼억 극초반인데 다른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억 후반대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다양한 타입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실입주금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또 개인의 신용도나 상황에 따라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측 상단 참고하셔서 편하게 문의 주시고, 어, 뭐 실입주금이 부족하시면 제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또 중요한 포인트, 포인트는 어, 오늘 영상에 나오는 가전은 자, 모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모두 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잘 봐주시고 꼼꼼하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집 내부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집 보러 가시죠. 네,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바닥은 육각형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세 칸, 왼쪽에도 세 칸, 키 큰 장으로 총 여섯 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전신 거울이 있기 때문에 단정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또 들어오시면 지금 중문 같은 경우에는 스윙형으로 네, 골드 색상, 네, 철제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실게요. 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벽면, 왼쪽 벽면 모두 wainscoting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실 보여드릴게요. 네, 정남향의 거실이고요. 폭은 한 사 점 이 미터 정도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뭐 티비 시청하시는 데는 당연히 문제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 면 같은 경우에 사천오백 정도 나오니까 여기에 지금 한 삼 인용 소파, 사 인용 소파 지금 들어가 있는데 충분히 오 인용 뭐 그 정도의 크기의 소파도 충분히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팔십오 인치 대형 텔레비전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문제없이 그 이상의 크기도 다 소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벽면은 어, 인테리어 보드 마블 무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여드리면 천장 같은 경우에 좀 고급진 샹들리에로 좀 포인트를 많이 준 그런 거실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라인 조명, 그리고 이제 다운라이트, 매립 엘이디 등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삼성 휘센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은 기역자형인데요. 여기 멀바우 상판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따로 식탁 안 놓으셔도 여기서 충분히 한 오 인, 육 인까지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멋지게 식탁 등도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수납장도 지금 상부장, 하부장 합쳐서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이시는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어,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안쪽을 더 보여드리면 이건 저 처음 봐요. 도마살균기라는 게 있네요. 네, 이건 도마살균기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여기는 삼 구 하이라이트 인덕션으로 들어가 있고, 후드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사각 싱크볼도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거위목 수전도 있고, 이쪽에는 식기세척기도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아낌없이 많이 주는 데 같아요. 다음으로 안방 보여드릴 건데요. 자, 안방은 여기는 지금 가로 세로 다 사 미터가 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일반적인 안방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위에 등도 거실과 비슷한 등을 썼기 때문에 좀 통일감을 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엘지 에어컨 지금 들어가 있고요. 어, 킹사이즈 침대 놓고, 뭐 옷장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파우더 룸 같은 거 놓으셔도 충분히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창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도 또 공간이 있어요. 여기 안쪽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드레스룸으로 좀 꾸며놨는데, 뭐 이렇게 지금 디피된 대로 드레스룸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다른 용도로 쓰실 게 있으면 원하시는 용도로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부부욕실도 있는데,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막 그렇게 엄청 크진 않아요. 하지만 샤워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여기 세면대랑 기본적인 수건장이랑 양변기까지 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자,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아, 욕조 있는 빌라 좀 찾기 힘드실 건데, 여기에는 메인 욕실 욕조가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나와 있고, 여기에는 이제 호텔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세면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크게 거울 나와 있고, 오른쪽에 양변기까지 나와 있고, 그 밑에 또 수납장 있거든요. 네, 수납 공간도 아낌없이 잘 해놓은 메인 욕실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이 번 방인데요. 여기는 이제 자녀방이나 뭐 취미방, 서재방 이런 용도로 쓰시면 딱 알맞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이런 샹들리에 같은 조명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방마다 이런 조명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방 크기도 괜찮고, 다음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벽지를 예쁘게 해놨기 때문에 여기를 자녀분이 계시면 아이 방으로 주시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뭐 침대, 뭐 책상, 그리고 옷장 같은 거 하나 놓으시면 뭐 충분히 될 것 같고, 여기에 팬트리장도 있기 때문에 이런 공간도 활용하시면은 방 주시기에는 딱 적절한 방인 것 같습니다. 아, 여기에 또 이제 개별 난방 조절기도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여기 다용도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수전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벌 빨래 같은 거 이쪽에서 하시고 그 다음에 세탁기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식으로 세탁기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타워형으로 놓으셔도 어, 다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였습니다. 벽면에 탄성 코팅 되어 있어서 뭐 결로나 곰팡이 같은 거 다 괜찮습니다. 자, 나가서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자, 테라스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여기 위에 어닝 같은 거 설치하셔갖고 좀 프라이빗하게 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의자랑 테이블 세팅해 놓으셔가지고 티타임 같은 거 이쪽에서 즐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좀 공간이 많이 나오죠. 손님들 오셨을 때 이쪽에다가 주차 다 하시면 되니까 주차 공간도 여기는 뭐 걱정하실 일은 없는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제 개인적인 제 어, 욕심은 인조잔디 깔아서 여기서 이제 홈파티 같은 거 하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집 내부까지 모두 보셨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은 야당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분양가는 삼억 극초반입니다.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만 있으시면 되는데, 뭐 개인의 신용도나 상황에 따라서 이 조건은 많이 달라질 수 있, 있기 때문에 일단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셔도 뭐 우측 상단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방법을 좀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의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주차가 지금 이백 퍼센트 다 되어 있는 집이기 때문에 차가 두 대 있으신 분들도 걱정이 없어요. 이런 집 많이 없으니까 어, 편하게 문의 주시고 저랑 같이 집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뭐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람 설정 이런 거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스테이나인 하우스 리뷰어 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